따서 뭐하냐, 그거 쓸데도 없다. 선생님 이번에 모의고사 점수가 40 몇 점이에요. 전 떨어지나요? 제가 가장 싫어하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회계학은 손으로 써야 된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어떤 건가요?
맞아요. 예. 회계는 좀 아날로그예요. 왜냐면 회계가 차변 대변에 장부를 쓰는 거다 보니까 쓰긴 써야 돼요. 근데 워낙 학생분들이 요즘에는 다 아이패드를 가지고 애플 펜슬은 써도 연필은 안 써요. 문제를 풀 때 진짜 풀어봐야 되는 문제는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구조 파악 때문에 그런 거라서 이건 제발 좀 써보는 게 어때? <laughs> 나중 가면은 해! 라고 강요까지 하기 때문에 그 정도 문제들은 손으로 풀어보시고 나머지는 눈으로 보셔도 괜찮아요. 요약노트, 이거 만들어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회계는 읽어야 돼. 왜냐면 문맥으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는 거지 토픽으로 나오는 시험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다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수업 시간 전에 요약노트 같은 거를 따로 나눠 드릴 거예요. 가능하면 너무 손으로 쓰기보다는 제가 부탁드리는 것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전략적으로 원가 회계를 버리고 찍고 가는 방법도 있는 건가요? 찍고 가는 방법도 있는 건가요?
제가 가장 싫어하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그런 말 들을 때 너무 슬퍼요. 왜 두 개가 나올까요? 왜 재무회계랑 원가관리회계가 나올까요? 시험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30문제 10문제야. 그럼 뭐 어차피 30문제 뭐 재무회계 잘 보면 되지. 근데 이 시험이 어떻냐면 재무회계가 어려우면 원가관리가 상대적으로 좀 쉬워요. 근데 원가관리가 어려우면 상대적으로 재무회계는 좀 평이하게 내요. 둘 다 어렵게 내는 시험은 아니었어요. 재무회계만 들이다 팠어요. 근데 원가관리 회계가 쉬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원가관리 회계에 조금은 시간을 투자하셔서 많으면 한 6, 7문제까지 그 정도는 연습을 좀 하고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몇 달 전부터 전국 모의고사도 치르고요. 그리고 저희 학원 커리큘럼에 실전 모의고사라는 과정이 있어요. 모의고사를 12번 봐요. 12번의 모의고사를 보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회계는 전략 과목이다. <laughs> 전략이 있다. 그쵸? 시간 내에 배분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그걸 어디서 한다? 모의고사에서 한다. 여러분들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게, 선생님 이번에 모의고사 점수가 40 몇 점이에요. 전 떨어지나요? 그게 아니고 풀기 전에 전략을 구상해 봐요. 내가 생각했던 전략대로 모의고사에 녹아냈으면 성공이야. 그리고 나서 나중에 모의고사 정답지 나눠주죠. 잘 푸는 건 그냥 눈으로 회독하시고 조금 잘 풀리지 않았던 거는 어디가 좀 부족했을까 보완하는 용도로 쓰면 되니까 너무 점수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전략 연습, 거기에 모의고사를 활용해 주시면 가장 최고다. 회계는 1회독을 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거는 강의가 이제 <laughs> 스무스하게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 산 경험들을 가능하면 좀 재밌게 녹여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다행히도 여러분들이 재밌게 받아들여 주셨나 봐요. 그래서 그럼 이래도 그걸 빨리 마무리 시켜 드릴 수 있는 거. 두 번째로 좀 발음이 정확하다? 배속으로 들어도 발음이 뭉개지지 않아서 이런 것도 많이들 남겨주세요. 재밌었다라는 평을 남겨주는 게 저는 가장 기분이 좋아요. 개그에 진심인 편이어서. 이런 저에게 질문하시는 친구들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지금 막 기본 개념 익히고 있는데 옆에 친구들은 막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 늦는 거 아니에요? 그럼 저는 맨날 얘기해요. 쟤는 그냥 계산기 누르는 게 재밌는 거야. <laughs> 그냥 누르고 싶은가 보다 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거 다 쓸데없어요. 여러분들 인생에 되게 중요한 결정하신 거 아니에요? 한 2, 3년의 시간이 훅 가버릴 수도 있는 거다 보니까 저는 조금 보수적으로 공부를 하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시험장 가기 전에 잘 누르면 되는 거니까 그 전까지는 뭐 쌓는 거? 기본 개념 쌓는 거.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지 기술적인 측면, 스킬적인 측면은 나중 가서 충분히 개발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 이론 이런 거 좀 세밀하게 듣는 거, 그거를 좀 당부드리고 싶어요. 따서 뭐하냐, 그거 쓸데도 없다, 이런 얘기를 게시판이나 <laughs> 특히나 그 카페 같은 데다가 심심찮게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세무사 자격증을 준비할 때도 똑같은 이유였어요. 이 자격증이라는 게 예전과는 달리 딴다고 바로 돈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확실히. 그런데 기회가 좀 달라요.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다양해진다. 대학교에 가서 뭐 시간 강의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여러 가지 이제 기업체들에서 특강 같은 거 요청하는 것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더 좋은 건 뭐냐면 주변에 많은 동료들이 생기잖아요. 제 주변에도 그냥 다 세무사, 회계사, 뭐 변호사 분들도 그렇고 그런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길을 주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회사만 다녀서는 경험해 볼 수 없는 중요한 거다. 제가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은 회사를 그만두고 자격증을 딴 일이다라고 할 정도로 되게 추천을 드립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